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Leo 학생의 숙제 관련해서 할 것들이 좀 있죠. 일단 추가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그게 잘 되고 있는지를 조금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Leo 학생이 보내주는 APKG 파일을 좀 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17일자로 와 있는 게 있네요. 이거를 추가를 해서 if 들어가는 이제 가정법 쪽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것만 봐도 지금 44개의 카드가 나와요. 여기에서 이런 애들 조금씩 볼 건데 이것까진 괜찮아. 동사표? if가 왜 들어갔어 근데? 여기 항에 들어간 게 if고 이런 거 어떻게 한 번만 했지? 5월 15일 날 한 번 하고 끝났어? 그래? 17, 15, 17일 날 제출됐으니까 그럴 수 있겠죠? 얘도 조금씩 보고 똑같은 케이스. 얘는 아직 안 본 케이스도 있고 만들었는데 아직 안 본 애들이 좀 있네요. 이거 지금 아직 안 본 애들이 좀 있구나. 에? 뭔가 잘못됐는데? 뭔가 잘못됐다. 이거 학생이 뭔가 초기화시킨 것 같은데? 그럼 여기에 이거 뭐야? 잠깐만요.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 이게 지금 200개잖아. 학생이 초기화시켰네. 초기화됐네 이거. 이거 일단 이건 먼저 잡아야 되니까 17일자였죠. 17일자. 이게 컴퓨터 바뀌면서 초기화된 건가 그럼? 봐야겠네. APKG 통계 초기화 된 걸로 보여진다. 어쩌면 이거 그걸 수도 있어. 어쩌면은 컴퓨터 바꾸면서 APKG 파일을 깡통 파일을 그대로 추가한 걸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은 롤백 하는 게 맞죠. 이거 안내하자. 이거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PKG 파일 최근 Leo APKG 파일 최근 걸로 그거 찾아서 다시 보내고 안내하기. 이거 내일 할게요.
수업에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확인할 부분들에서 이쪽에 지금 여기까지 했거든요. 5월 15일자로 5번이었죠. 그 다음에 그거에서부터 지금 어디까지 했어? 5번이었는데 여기에서 또 넣어줘야 될 부분도 있어요. 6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would have been을 썼단 말이야. 근데 어째서 그렇게 했는지를 생각을 하고 그걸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죠. 일단은 만들고 나서 If he had not died in the tragic accident, he would be 27 years old now. 이건데 if he had not died로 찾아보자. 저거 나 한 거 같은데 안 했네요. 만들도록 하죠. 이건데 두 칸 뚫는다고 될 일이 아니라 여기에 빈칸에 맞는 걸 쓰라고 해야겠다. 해석을 써주고 다음 빈칸을 채워 문장을 완성하시오 라는 거 할 건데 if he had not 한글로 써줘야지, 내용을 써줘야지 맞출 수가 있지. 그가 그 사고에서 죽지 않았다면 그는 27살일 것이다. 이건데 왜 이렇게 된지를 알아야지. 그 비극적인 사고에서 죽지 않았다면 그는 27살일 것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어째서 답이 그렇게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부분에 he would be죠. 이렇게 됩니다. 어째서.
If he had not died in the tragic accident, he would be 27 years old now.
자, 가장 간단한 거는 if랑 이런 거랑 상관 하나도 없고 그는 27살일 것이다 는 뭐라는 걸 알아야 되냐면은 현재 사실의 반대. 그렇단 얘기는 가정법 과거. 그렇단 얘기는 과거 시제인 과거 시제인 would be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서 답이 저게 되는데 글쎄요. He will be는 미래에 대한 문장이기에 불가능. He is는 현재 그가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 이렇기 때문에 would be밖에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아이가 그 레오가 찾았던 답인 would have been이 안 되는 이유는 지금 그렇단 얘기잖아. Would have been이 아닌 이유는 이게 과거의 반대에 대한 가정이 아니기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답이. 그래서 요거는 내가 요렇게만 만들어 놓을게요. 딱히 받아쓰기로 만들지는 않겠습니다. 또 뭘 해줘야 되지? 이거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답을 맞게는 했어. 그는 고용될 수도 있었다. As랑 이런 식으로 고치는 건데 맞췄으면 딱히 뭐 해주고 싶진 않아요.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틀렸을 거야, 아마. 뭘 틀렸을까? 쓰임이 잘못된 것. 제대로 했나? 이것도 약간 잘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more cheaply랑 more cheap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게 뭘 이해를 못했던 거냐면은 비교급에서 비교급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비교급에 대한 얘기를 해줄 건데 이거 어떻게 가르치지? 이걸 할 게 아니라 그냥 비교급을 한번 다 가르치면 될 것 같은데 시중 문제집을 조금 보고 있어요, 지금. 비교급 쪽을 좀 해주면은, 그래, 비교구문 쪽을 좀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상황에서. 이게 안 됐던 게 좀 석연찮은 게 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저걸 다 해주자니 또 애매한 게 워낙 또 잘 하는데 다만 이제 이거 하나 실수한 거는 부사를 비교를 할 때 실수한 것 같은데 근데 또 의외로 이런 거 실수한 것 같은데 해서 혹시나 해서 하나 더 시켜보면은 진짜 몰라서 틀리는 것도 꽤 있더라고요. 비교급을 할 때가 됐나? 가정법. 그러네. 다음이 바로 비교급이네. 내일 비교급 할 거니까 상관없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다 하고 나서 내일 또 아이 시켜볼 거 준비하느라고 엄청 시간 많이 걸려요. 사진 다 찍어야 돼요. 문제 하나하나. 비교급은 따로 하기로 하자. 어차피 내일 할 거니까. 이건 비교급의 문제였어. 가정법에서 몰라서 틀린 게 아니라. 이거는 이건 맞추더라고요. 됐어, 넘어가. 이거는 어떻게 했어? Had been, if I had been 10 years younger. 이거 had been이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지. were이지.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내용이네. 잘 걸렸다. 이것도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내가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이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I have in the project, 이게 왜 뒤에 나와 있지 이렇게? 아, 그렇구나. If I were 이 맞아요. 만약 내가 10살 더 젊다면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어로? 내가 10살이 만 어렸다면 이렇게 되겠죠. 10살이 어리다면 이렇게 할게요. 나는 그 프로젝트에 내가 가진 돈 전부, 내 전재산이라고 할게요. 내 전재산을 투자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데 답은 were이야. 이렇게 되는데 어째서인지를 알아야죠. 그 다음에 이것도
If I were 10 years younger, I would invest all the money I have in that project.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똑같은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약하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이거라니까. 만약 내가 10살 어리다면 이란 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잖아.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잖아. 가정법 과거 시제인 게 were이잖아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되게 좀 애매하게 생각을 하더라고. 그냥 딱 생각해보면 맞는 건데 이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안 되는 이유는 뭐가 있는데? 딱히 더 하고 싶진 않아요. 딱 요만큼만 해도 돼. 앞에서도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됐어요. 이게 were인 걸 알아야 돼. 아, 이것도 알아야지. 어째서 was가 아닌 were 인 이유는 실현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were입니다. 가정법에서는 그냥 were 쓰면 돼요. 이게 제일 간단해요. was를 쓸 일 있는데 was 안 쓰고 were 써도 틀렸다고 안 하는데 was 써서 틀리는 경우는 있으니까 됐고, 또 다른 부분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다 했어. 확인할 사항들을 싸그리 다 지워야겠다. 그러고 나서 내일 할 것들을 지금부터 찾아야 되는데 이제 가정법으로 들어가요. 지금부터는 가정법에서 아이에게 시킬 거를 조금 사진 찍어서 다 갈무리를 해놔야겠습니다. 어디를 정확히 아는지 모르는지 좀 봐야 돼요. 이거는 내일 수업 전이나 아니면 수업 내에서 안내를 할 것 같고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